왜 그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요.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반쪽이 나누어진 사람이 있어요. 반쪽 죽은 사람. 그죠? 강도를 만나가지고 반 죽은 사람 있잖아요. 그 반 죽은 사람이 반 죽었다는 얘기가 그게 그냥 거반 죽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거의 죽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거의 죽은 게 아니에요. 그게 그 헤미다네스라고 해서 그게 반 딱 죽었다는 뜻입니다. 헤미다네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헤미쉬라는 말, 이게 반이라는 말이거든요. 반, 절반이라는 말이고요. 헤미쉬, 드네스코, 죽다라는 말을 합성해서 이게 두 개가 합해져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헤미다네스라는 단어가 헤메쉬하고 드네스코라는 말에, 드네스코는 죽었다는 말이, 죽는다는 말이고, 이 헤메쉬라고 하면 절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반이 딱 죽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쪽이 없는 거야. 반쪽이 없는 거. 그럼 그 반쪽이 빈 거예요. 그러니까 강도들이 그걸 갖다 죽여버린 거죠. 반쪽을. 그러니까 강도가 누구냐면 율법이야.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를 갖다가 완전히 긁어서 죽여버린 거예요. 그러니 반쪽이 없잖아. 거기에 누가 채워줘야 되죠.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이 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와서 자기가 잃어버린 반쪽이 되는 거예요. 그게 강도 만난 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다 둘이 하나가 되는 역사가 성경에 많이 나와요. 생각해보면 선악으로 나누어진 상태, 다시 말하면 선악으로 나누어진 상태, 이 두 개로 이렇게 돼 있죠. 선악이면 선악, 이렇게 두 개 나누어졌잖아요. 그러면 악한 거, 악한 거하고 선한 거하고 이렇게 두 개가 합쳐지면 선악과잖아요. 그죠? 선악과가, 여러분 선악과를 오해하지 마세요. 선악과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선악과가요. 생명나무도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악과라고 하는 게 우리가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들어서 놓은 거지. 이해가 되십니까? 선악이라고 하는 게. 그러면 악한 게 있고 선한 게 있다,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해서 이 두 개가 나누어져야 심판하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자인 거야. 선악을 알기 때문에 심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자인 거예요. 선악, 선악으로 나누어진 상태. 그러니까 강도 만난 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심판을 받은 거죠. 반이 잘라졌으니까. 반이 죽은 거니까. 그래서 심판을 받은 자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겠어요? 그런 사람. 그래서 둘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먼저 아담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아담을 통해서 돕는 배필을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돕는 배필이라는 게 보혜사거든요. 보혜사. 남성 단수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둘이 한 짝을 이루는 거죠. 돕는 배필이 오면 아담하고 한 짝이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고요. 먼저 아담이 나오고 그리고 다음 이어서 둘째 아담이 나온다라는 말이 또 성경에 써 있는 거, 신약에서는요. 먼저 아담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하와가 나옵니다. 그래서 하와와 아담은 한 짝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짝으로 둘씩 이렇게 만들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강도 만난 사람이요, 어디에서 어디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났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났어요. 이게 예루살렘과 여리고가 한 짝이에요. 그래서 어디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냐면 여리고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럼 강도 만난 자가 누군 거예요? 여리고에서 만난 사람이 있죠. 예수님이 여리고에서 만난 사람이 있잖아. 삭개오. <laughs> 삭개오. 이 삭개오가 여리고에서 주님 만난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강도 만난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 거예요? 삭개오와 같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이 잘라진 사람, 누가 꼭 필요한 사람, 예수님이 꼭 필요한 사람이란 말이죠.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과 여리고가 이렇게 한 짝이란 말이에요. 먼저 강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자비를 베푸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짝인 거예요. 이렇게 짝을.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악한 목자가 먼저 올 것이다. 그래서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온다. 근데 내가 온 것은, 선한 목자가 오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악한 목자와 선한 목자를 이렇게 짝으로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짝으로 성경에 놓는 거고요. 선악과를 먼저 먹게 되고 그 다음에 생명나무 먹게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먼저 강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강도 만난 사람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먼저 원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웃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가정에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먼저 원수를 이렇게 가정에 서로 서로 가정끼리 너희가 이렇게 친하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원수 만들려고 하는 거다. 주님이 오신 것은 이런 말 하죠. 그 원수 만드는 게 진짜 원수 만드는 줄 알고 여러분 교회 나온 사람들이 뭐 어떻게 막 가정에 가서 이 왼수야 막 이러고 남편한테 막 그런 사람도 있대요. 그거 아니에요. 성경을 다 종합적으로 이야기하려고 이걸 갖다가 첫째 아담, 둘째 아담, 원수, 이웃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원수를 먼저 만들어야 그 다음에 이웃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먼저 원수가 돼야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이웃으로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으로 오는 거란 말이죠. 강도가 나타나서 먼저 이 사람을 반을 죽여놔야 그 다음에 선한 사마리아인이 나와서 이웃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원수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웃이 나오는 거다. 이렇게 나오려고 성경을 쓴 거라는 얘기죠. 먼저 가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벨이 나오죠. 그리고 셋 이렇게 나오는 거죠. 먼저 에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야곱이 나오잖아요. 그죠? 다 이렇게 두 개씩 나오잖아요. 왜 그러겠어요, 성경이? 그게 다 뭔가 설명해 주고 싶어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 야곱이 이제 이스라엘이 되죠. 먼저 바리새인들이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소경이 나오고 과부가 나오고 고아가 나오고 나그네들이 나와요. 그래서 누가 구원받아요? 두 번째 나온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요. 바리새인이 구원받는 게 아니고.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이 먼저 나오고 그 사람들이 정죄하고 있는 고아, 과부, 나그네, 그리고 소경 뭐 이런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약한 사람들.
자, 성경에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루를 첫째 날이니라, 그게 하나의 날이니라. 그런데 그게 하나의 날, 에하드, 하나의 날인데 욤 에하드인데요. 하나의 날에 이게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의 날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 하나의 날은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까 하나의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녁은 뭐예요? 어둠이 있는 거고 소경이 있는 거고 죄가 있는 거고 악한 거란 말이에요. 그 저녁에 악한 것이 있을 때 그 후에 아침이 되면서 어떻게? 예, 밝아지고 눈이 열어지고 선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악이 선으로 바뀌는 걸 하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먹은 우리가 생명나무를 먹게 된다. 이렇게 하나가 짝이라 이 말이죠. 이렇게. 첫째 아담이 범죄하면 둘째 아담이 와서 해결해 주는 것이다. 원수가 된 우리들을 이웃이 와서 해결해 주는 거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악과 안에 생명나무가 같이 있었던 겁니다. 이해가 되겠죠? 그걸 성경을 이제 잘 자세하게 많이 보면 이걸 깨닫게 된다. 그러니까 선악을 알게 되면 생명나무를 알게 되는 것이고요. 아랫물을 가지고 윗물을 깨닫게 하는 게 있어요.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거잖아요. 사마리아 여자한테 아랫물을 끌어왔잖아요. 먼저 사마리아 여자가 윗물을 발견하고 온 게 아닙니다. 아랫물, 우물을 뚫어 이 땅에 온 거예요. 이 땅에서 여자가 사마리아 땅에서 우물을 풀어, 땅에 있는 물을 풀어 왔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잖아요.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그래요? 아랫물로는 구원 못 받아. 영생하려면 내가 주는 물을 먹어야 되는데 나는 하늘에서 온 자야. 그래서 위에 있는 물을 내가 전달해주면 나한테 물 달라고 하면 너 영생할 텐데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마리아 여자가 뭐 처음부터 막 달라고 한 거 아니에요. 괜히 예수님이 와가지고 아우 참 안타깝다. 내가 주는 물 먹으면 영생할 텐데 아우 좀 괜히 혼자 와서 옆에서 그런 얘기하는데 누가 달라지 않겠습니까? 그럼 한번 그 줘보세요. 그러잖아요. 그 줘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산다 이러면서 위의 물을 자기가 전달해 주러 온 자라는 걸 설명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아랫물을 가지고 윗물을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랫물과 윗물이 합쳐져서 하나, 아랫물을 알게 되면 윗물을 알게 된다. 이게 순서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경에서요. 자, 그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마라에 쓴 물이 나오죠. 마라에 쓴 물이 나오는데 그게 어떻게 돼요? 단물로 변하는 거죠, 그죠? 마라에 쓴 물이 거기 어떻게 단물이 됐나요? 나무를 갖다 그거 딱 던지니까 단물이 됐어요. 그 물을 어떻게 다 퍼내고 나무를 던져놓고서 물을 다 퍼내고 다른 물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설탕 좀 하나님이 타셨나요? 아니면 어떻게 만들었나요? 단물이 어떻게 됐나요?
그냥 그 물이 그대로 나무만 던져놨는데 그 물이 달콤해졌어요. 어떻게 달콤해졌죠? 모르죠. 어떻게 달콤해졌는지는 안 나와 있으니까 모르는데, 나무를 던져서 달콤해진 거를 보니까 여기에 있는 쓴 물을, 쓴 독을 나무가 다 빨아들인 거란 말이에요. 나무가 빨아들이니까 그 나머지 물은 어떻게 해요? 그럼 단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쓴 것만 빨아들이면 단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쓴 물이 단물 되었다. 나무를 집어 던졌더니. 그러니까 나무는 뭐 한 거야? 뭐만 짊어진 거예요? 쓴 것만 짊어진 거야. 독을 짊어진 거야. 죄를 짊어진 거야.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가 쓴 물을 짊어질 테니까 너희는 단물을 마셔라 그런 거야. 아이, 그런데 세상에 단물을 먹고 살고 행복하게 살고 기쁨으로 살고 즐겁게 살고 병도 치료받고 살고 가정의 문제도 해결받고 살고 자기의 성격도 그냥 하나의 혈액형으로 살지 않고 네 개의 혈액형을 가지고 막 기쁨으로 행복하게 살으라고 우리한테 단물 먹고 살으라고 해놨더니 사람들이 쓴물 먹고 살고 있더란 말이에요. 그럼 어떡하느냐 이거야. 주님이 원하시는 건 자기가 쓴 물을 먹을 테니까, 쓴 독을 마실 테니까 네가 단물 먹고 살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 이 행복하게 사는 게 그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저는 제가 구원받기 전에, 회개하고 구원받기 전에 그때요, 아니 물론 그때도 예수 믿었겠지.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나 쫓아 막 그런 다 했겠지. 근데 그때보다 내가 진짜 회개하고 진짜 회개하고 내가 은혜를 받았다고 할 때부터 나는 율법적으로 그렇게 많이 안 삽니다. 옛날에는요, 율법적으로 내가 열심히, 내가 진짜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 천국 갈 줄 알았어요. 내가 그렇게 안 하면 나 지옥 가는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회개한 것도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 회개한 거예요. 나 지옥 갈까 봐. 내가 열심히 주를 위해서 살지 못했는데 나 지옥 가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그 지옥에 대한 것이 성경에서 제가 이 혼의 구원을 못 받으면 지옥에 간다는 것에 대해서 성경을 쫙 찾아서 이 성경을 내가 알게 되니까 이 도저히 내가 지옥 가는 그 죄인 중에 괴수가 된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다. 나 이거 이대로 살다 지옥 가면 큰일 나겠다. 영원히 내가 지옥 가면 안 되겠다. 내가 한번 하나님하고 결판 나는 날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그날 결판을 낸 거예요. 그 결판을 내고 나니까 세상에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거야. 세상에 그렇게 사랑이 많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 다 이게 좋은 것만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한 거예요. 그냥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고 뭐 그냥 말씀도 막 깨달아지게 하고 이 속에서 천국을 막 누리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고 또 간섭하시고 막 이렇게 괴롭히려고 간섭하는 게 아니에요. 옛날엔 진짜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막 괴롭히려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따라다니면서 좋은 걸 갚아주시는, 선한 것으로 갚아주시는, 인자함으로 우리를 쫓아와서 갚아주시는 하나님. 시편 23편 6절의 말씀에 있는 거 있죠. 라다프 하는 거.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정녕 쫓아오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게 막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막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나는 여러분에게 그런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어디 갔더니 그 어떤 목사님 만났더니 그 목사님이 그런 식으로 옛날 내 삶을 그런 식으로 살고 있더라고, 지금. 그러면서 나보고 몇 시간 기도하냐고 물어보더라고. 나의 삶이 기도인데 지금은 내가 삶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내가 이 삶이 얼마나 행복해, 이 천국을 이걸 내가 버리겠냐고. 그 사람이 얘기한 걸 어떻게 나도 그럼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하겠냐고 내가. 아휴, 저 목사님 안타깝다. 아직도 율법에서 살아가고 있구나. 이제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옛날에는 그게 잘 몰랐는데 그게 나도 그게 그냥 진짜 그렇게 돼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더라고. 진짜 행복하고 막 즐거운 일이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게, 예수 믿는다는 게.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즐겁게 하고 즐겁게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기쁨으로 살다가 막 하는 일 다 잘 되다가 그냥 천국 갑시다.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천국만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서 막 열심히 살았는데 천국 갈지도 모르, 갈지 못 갈지 그때 가봐서 알아. 이상하잖아. 어? 그때 가봐야 한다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천국 가는 거는 여기서 즐겁게 살아도 갈 수 있어요. 누구만 되면? 하나님의 아들만 되면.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그 사람들, 아랫물을 가지고 윗물을 아는 사람들, 쓴물을 가지고 단물을 알게 되는 자, 아랫 말씀으로 위 말씀을 볼 수 있는 사람, 여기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 이 아랫 말씀 가지고 위의 말씀이 보이는 사람, 겉옷 안에 속옷이 있는 사람, 홍해바다가 갈라지면 요단강까지 갈라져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들. 모세처럼 광야에서 죽는 게 아니라, 물론 모세도 가나안 땅 들어갔어요. 여호수아랑 함께 들어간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그 수제자가 여호수아인데 모세가 광야까지 인도한 거고, 그게 율법이니까 모세가, 그리고 여호수아가 은혜니까, 구원자 은혜니까 요기를 이어받아서, 바톤을 이어받아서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니까 모세가 그 같이 들어간 거죠, 이게. 그러니까 모세도 함께 들어갔는데, 여러분, 우리가 광야에서 멸망받는 사람처럼 그렇게 율법 안에서 살다가 멸망받지 말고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얼마나 행복한 삶이겠어요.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돼야죠. 이 땅에서도 행복한 삶을 살다가 하늘나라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속에 귀신 있으면 안 돼요. 귀신 있으면 절대 천국 못 삽니다. 여러분 가정에 귀신 역사하잖아요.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천국 못 간다기보다도 행복하질 않아요. 가정에 그 귀신 역사하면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자기 몸에 귀신 역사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건 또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또 다른 존재예요. 또 아내의 또 다른 존재고, 부모의 또 다른 존재고, 자녀의 또 다른 존재가 자꾸 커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든 뭐 여러분 아내든 남편이든 교회에 와서 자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걸 보호받게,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이렇게 양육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빛의 갑옷이 점점점 이렇게 입혀지고, 처음에는 아래에 입혀지고 위에 입혀지고 이렇게 점점해서 다 이렇게 전신갑주를 입고 그게 빛의 갑옷이 되면 그게 승리예요. 어둠과 싸우는 것은 빛이 승리하는 거거든요. 이게 빛의 갑옷을 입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로마서 13장 12, 14절에 빛의 갑옷은 그리스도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빛의 갑옷인 그리스도를 입으면 승리하는 겁니다. 뭐 어떻게 여러분 악한 영과 어떻게 싸울래요? 여러분 어떻게 싸울래요? 뭐 나가서 막 그냥 막 뭐 한번 막 이렇게 막 춤추면서 싸울래요? 이렇게 막 싸울래요? 어떻게 싸워서 이길래요, 여러분? 빛의 갑옷을 입으면 이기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입으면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어디 뭐 더 이상 뭐 무슨 어떤 쇼를 하지 않아도 그냥 주여 귀신아 떠나 해도 떠나야 되는 것이고, 주여 빛의 갑옷을 입고 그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하면 그 무덤에 갇혀있지 않고 부활한 예수와 함께 살게 되면요, 나의 잃어버린 반쪽이 예수가 되면 예수와 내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동행하다 천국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게 하시고 믿음의 선포를 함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믿음으로 살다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